우리 수요예배 때 함께 볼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20절부터 21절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두 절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갈 때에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냉과 당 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다시 갈 때에 내 하나님이 나를 너희 앞에서 낮추실까 두려워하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회개하지 아니할 때문에 슬퍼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우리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바울이 두려워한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이라는 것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말로 복음을 가진 자, 복음을 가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에게 무엇이 두려울까요? 그 시대의 목회자요, 복음 사역자요, 하나님의 일꾼이요, 전도자였던 바울은 무엇을 두려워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다음 이제 13장이 마무리되는데요. 이제 마무리하며 이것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11절로 13절에 보면은 이 거짓 사도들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이 바울의 사도권을 끊임없이 무너뜨리려고 했죠. 이간질시키고 비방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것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에요. 남을 깎아내려야지 자신들이 자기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저들을 죽여야만 우리가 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교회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도적 위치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인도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곳은 죽이고 원수 맺는 곳이 아니거든요. 화목해 하는 곳이 바로 교회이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실 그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말씀에 11절을 보면은요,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됐다고 했죠. 이 어리석은 자가 뭐라고 했어요? 그 자기 자랑하는 거. 근데 바울은 자기 자랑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닙니다. 자기 자랑이라기보다는 자기가 받은 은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갖추고 있는 모든 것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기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했어요. 왜냐하면 오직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 그리스도만 나타내기 원했거든요. 하지만 부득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거짓 사도들이 바울이 가만히 있으니까 오히려 그거로 인해서 더 공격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성도와 목회자 간의 분열이 생기고 질서가 무너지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 그 교회 자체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말했다는 것을 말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라고 했죠. 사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아니거든요. 바울은 정말 자신의 목숨을 다하여 힘을 내서 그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는데 헌신한 자입니다. 그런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래요. 그 말은 자기를 낮추면서 동시에 누구만이 전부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전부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만이 전부라는 거예요. 그것을 나타내는 거죠. 우리 또한 참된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면 이러한 고백이 나옵니다. 아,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러한 나임에도 불구하고 만민 중에 택하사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놀랍다. 오직 그 하나님의 은혜만을 높일 수밖에 없는 그 축복 가운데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뭐라고 했냐면요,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도다. 이 말은 뭐냐면은 바울이 인간적으로 아, 나도 좀 인정해줘, 나도 좀 칭찬해줘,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육신의 모든 것들은 다 내려놨어요, 바울은. 그러나 교회를 위한 것은, 주님을 위한 것은, 성도를 위한 것은 구하는 거죠. 결국은 자신의 육적인 권리들은 다 내려놨지만은 이 영적인 권리는 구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결국은 이 바울이 가진 영적인 권위조차도 무너져 있게 되어지면은 결국은 교회의 질서가 무너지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어떤 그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죠. 말씀 사역자를 이렇게 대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을 가늠할 수 있다. 그러니 결국은 바울을 그들이 칭찬하고 바울을 인정하는 것이 오히려 교회의 질서와 덕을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 나를 칭찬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12절에 보면은 사도의 표, 그러니까 내가 왜 사도인지에 대해서 말을 하죠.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세 가지는 이 사도로서의 정당한 표예요. 누구든지 인정하는. 뭐냐면은 첫 번째는 표적과 기사와 능력과. 이 표적과 기사와 능력은 그 시대 사도들에게 왔던 그 하나님의 그 고유한 능력이었거든요. 역사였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뭐라고 했어요? 모든 참음에. 사실 이 참는다는 것은 어쩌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인내하는 것은. 근데 오히려 이 모든 참음이 이러한 기적들에 못지않게 사도됨을 보여주는 표시라고 바울은 고백하는 것이 그 이유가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12장 23절부터 29절을 보면은 인간으로서는 참을 수 없는 굉장한 고통과 고난과 난관들을 다 극복했어요. 바울이. 그 모든 것을 다 인내하면서 견딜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였어요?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인내로 극복했다는 거죠. 도망가지 않고. 여러분, 요한복음 10장에 보면은 참 목자와 거짓 목자, 삯꾼 목자의 차이점이 나오죠. 뭐냐면은 참 목자는 양을 위해 자신을 버리죠. 그러나 그에 반해 삯꾼들은 어때요? 참지 못하고 회피하고 도망치려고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참 목자와 삯꾼 목자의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그러한 죽음의 위기, 그러한 고난, 고통, 그 모든 것을 인내하고 참고 견디고 승리했던 그 바울의 모습도 이 사도로서의 다른 것과 못지않게 중요한 표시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귀한 것을 얻기 위해 정말 하나님이 보실 때는 잃어버린 한 영혼보다 더 큰 건 없거든요. 그 영혼을 위해 우리가 모든 것을 인내하고 참으며 견디며 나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 가진 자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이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꼭 그러니까 바울이 행한 것 같잖아요. 능동형으로 썼으니까. 근데 원문을 보면은 이것이 수동형으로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누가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이 표적과 기사 능력뿐만이 아니라 이 바울이 이 모든 것을 인내하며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그 은혜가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13절에 보면은 얼마나 이 거짓 사도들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모함을 했는지요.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자, 그들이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고자 이 당연히 구해야 될 그 사례, 지금을 말하는 사례비적으로 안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오히려 그것을 가지고 이거 봐라, 저 바울이 니네한테 너희들한테 이런 연보를 받지 않는 것은, 이 사례비를 받지 않는 것은 너희들을 자기 교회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오히려 너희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아이고, 당연히 받아야지. 우리같이 우리는 당당하고 떳떳하니까 요구해서 받는데 떳떳하지 못하니까 저렇게 하는 거다. 그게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고린도 교회 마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에 대해서 지금 자신을 마지막으로 변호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은 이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그렇죠? 이 말은 바울이 다른 교회에서는 다 받았거든요. 당연히 받았거든요. 그런 모든 것을. 당연한 권리라고. 근데 고린도 교회에게만 받지 않은 이유는 그러한 거짓 사도들의 공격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변호하기 위해서 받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해라. 이것은 오히려 풍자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말라는 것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은 참 목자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그 양을 통해서 뭔가 자신의 이득과 개인적 유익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영혼만을 생각하는, 그리고 그 교회의 화목만을 바라는 그런 참 목자로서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업의 현장이라든가 우리가 가정의 현장에서도 이 은혜 가운데 들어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가정을 통해서 또는 내 직업의 현장에서 뭔가 내가 유익을 얻고, 사람들은 다 그렇거든요. 나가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려고, 조금이라도 뭔가 받으려고 그러고 있지만은 우리는 정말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우리들을 화평케 하는 자로 불러주셨다. 무엇보다 주님과 그들을 연결시키는 그 중매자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불러주셨다. 그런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3차 방문을 앞두고 이제 써져 있죠, 편지에 대해서. 그러면서 14절에 보면은 보라, 이제 세 번째 너에게 가기를 준비했다. 그러면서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다시 한번 내가 지금 자비량으로 고린도 교회 많은 내가 자비량으로 사역하는 것을 계속 고수하겠다. 그것을 지금 통보하고 있죠. 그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그 바울이, 그 전도자가, 참 목자가 진정 원하는 것은 고린도 성도 그 자체이지 그 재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은 결코 재정적인 부담을 끼치지 않겠다는 거죠. 저는 정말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은 사실은 이 개척을 하면은 굉장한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목회자들이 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상당수가 이 너무나 어려워요. 개척교회 때. 그러다 갑자기 부흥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어졌어요. 그러면은 이것이 발판이 돼서 오히려 재정에 대한 관심이 없어질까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laughs> 오히려 너무 어려운 시간을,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지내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풀려졌을 경우 오히려 그쪽으로 더 돈과 그런 부분의 타락이 나타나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의 시험이 드는 그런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되어졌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렇게 큰 재정적인 어려움 없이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시면서 오히려 그러한 부분에 생각을 하지 않고 정말 중요한 부분에 집중하면서 나갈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더 많이 가지려고 뭔가 빨리 많이 쌓아놓으려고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정말로 필요한 만큼 정말 자족하며 나갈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이 참 귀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정 원하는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그 고린도 성도 자체였지 그들을 통해서 뭔가 유익을 얻으려는 거, 그런 걸 관심 없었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요, 바로 이 영적인 아버지라고 할 수 있잖아요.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에 있어서는 정말 그 고린도 지역 헬라 그 철학 문화에 정말 말쟁이들만 쫓아다니던 그런 지역에, 그리고 타락한 그 지역에 이 바울이 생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 가운데 제자를 찾고 그들 통해서 이루어진 교회들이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영적인 부모로서 그 자식을 보는 그 관점으로 그들을 봤던 것이죠. 그래서 뭐예요? 이제 부모와 자녀 사이의 부양관계를 예로 들면서 그 미성숙한 자녀에 대한 부성애적인 사랑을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위해 재물뿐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마저 희생할 그런 각오를 가지고 고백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정말로 자식을 위해서는 아깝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정말로 그런 마음과 중심을 가지고 그런 목회 사역을 이 바울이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5절에 말하는 것 같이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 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니 너희도 나를 좀 사랑해 달라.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자녀를 키움에 있어서 자녀에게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아무리 자녀가 인간적으로 잘해준다 해도 자녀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그만큼 부모로서의 고통스러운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나 그 무엇보다 관계를 통해서 서로 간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굉장히 힘과 굉장히 그 자녀와 부모로서의 그 관계가 건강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 바울은 그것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헌신했던 거죠. 그러면서 16절로 18절을 보면은 자신에 대한 비방에 있어서 이제 자신은 결백한 것을 이제 주장합니다. 나는 교활해서 뭔가 속임수로 뭔가 너희들에게서 무엇인가 취하고 이득을 보는 자가 결코 아니다. 그것을 말하면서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내가 의롭다, 내가 죄가 없다, 뭔가 나의 억울함을 풀기 위함이 아니라 15절 말씀과 19절 말씀과 같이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해 변호하는 것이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요, 참 목자는 자신을 위하는 자가 아닙니다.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자녀의 참 목자로, 그리고 여러분이 가서 정말 힘든 자, 어려운 자들에게 하나님이 참 목자로 그 현장에 세워놓으신 거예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우리도 가라고요. 그 길이 어떤 길인가요? 섬기는 길이요, 희생하는 길이요, 목자의 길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뭐예요? 자신을 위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은 당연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만을 따르는 자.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제목과 같이 바울이 정말로 두려워한 것이 20절로 21절에 나오죠. 무엇을 두려워했냐면요, 그렇잖아요. 무엇보다 우리는 우리 자녀들이 예를 들면은 자녀를 해외 유학을 보냈어요. 오랜만에 한번 찾아갔는데 자녀의 삶이 너무 무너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너무 애통해서 그것을 다시 교훈해주고 다시 깨끗하게 해주고 다시 정돈을 해주고 눈물로 막 기도해주고 그러고 돌아왔어요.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다시 갈 생각을 하는데 다시 가려니 예전에 방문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얘가 또 이러고 있으면 어떨까? 또 그런 모습이면 어떻게 할까? 내가 그 고통과 그것을 내가 견딜 수 있을까? 당연히 부모로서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오히려 더 얘가 심각해져 있으면 어떡하지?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울은 2차 때 방문 때 그런 모습을 목격했기 때문에 지금 3차 방문을 앞두고 그것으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갈 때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 같이 보일까 봐 두려워하며 서로가 서로의 기대에 어긋나는 모습으로 만나게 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여전히 너희에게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기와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이제 두려워하는 거예요. 노심초사하는 거죠. 그래서 정말 내가 고린도전서 4장 21절 말씀과 같이 내가 정말 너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매를 가지고 가야 될까? 아니면 사랑과 온유로 나아갈까? 지금 그렇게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21절 보면은 정말로 그 교인들의 방탕한 생활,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2차 방문 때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근심하게 되지 않을까 우려했던 거예요. 21절 말씀이죠. 왜냐하면은 이 바울은 그들을 양이요, 자신의 영적인 자식들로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영적 아비인 바울에게는 그들의 그러한 부정한 행위, 갈라디아서 5장 19절 22절에 나오는 그러한 모습들, 더러움과 음란과 호색한 회개치 아니한 자들은 그 천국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했거든요. 만약에 그것을 봤을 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자신에게 낙심이 되고 얼마나 고통이 되겠어요. 그것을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우리에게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그것을 괴로워했지만은, 정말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마음을 괴로워했지만은 뭐예요? 눈물로 그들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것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요, 모든 목회자들에게 있어서 궁극적인 관심과 목표는요, 교회의 질서를 확립하고 성도들을 믿음 위에 굳게 세우는 일입니다. 그건 목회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전 성도의 마음이겠죠. 약한 성도님들이 왔을 때, 정말로 힘든 성도님들이 왔을 때 그들이 참된 하나님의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우리 또한 함께 중보 기도해주고 연약한 자를 붙들어주고 약한 자를 기다려주고, 그렇죠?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잖아요.
하지만 언제나 각 교회의 현실은 그런 이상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목회자, 그리고 우리 특별히 중직자, <laughs> 그리고 먼저 부름받은 우리 성도님들의 엄청난 고뇌와 하나님 앞에 눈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눈물 위에, 그 기도 위에 하나님은 그 영혼을 세워 나가시는 거예요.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이런 각오가 없다고 한다면은 어찌 목회자의 길을 갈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도 바울과 같이 정말 눈물로 그리스도 안에서 섬기는 교회 되어지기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요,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스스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꾸만 우리가요, 그래 오늘은 그냥 대충 지나도 내일 또 새로운 날이 오니까 내일 잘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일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대단한 날, 거창한 날, 그때 이걸 하겠다가 아니라 평소에 주님이 말씀하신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누려지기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그리고 말씀과 그 가르침대로 올바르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 진정한 참된 기쁨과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항상 교회와 예배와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날마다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 깨어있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영광스럽게 하는 참된 자녀로서의 삶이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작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를 볼 때, 그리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을 볼 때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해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우리가 눈물로 기도를 뿌리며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영적 공동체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